안녕하세요. 임신준비반 오늘의 쌤 양누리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사용하는 생활용품 속에는 환경호르몬이 숨어 있는데요. 최근 난임 환자 증가의 원인 중 하나로도 자주 거론됩니다. 오늘은 이 환경호르몬이 우리의 생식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환경호르몬이란 우리 몸의 정상적인 호르몬 작용을 방해해 생식, 성장, 면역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는 유해 화학물질을 말합니다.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호르몬보다 강하거나 약한 신호를 전달해 우리 몸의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계를 혼란스럽게 만든다고 해서 내분비계 교란물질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피해야 할 환경호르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옥신은 인간이 만들어낸 화학물질 중 가장 발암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쓰레기를 소각할 때 폐유 처리 과정에서 다량의 다이옥신이 발생하는데 매립했을 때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지 않아 육류, 어패류 등에 검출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1990년대에는 국내에서도 동물 사료, 돼지고기, 소고기 등에서 다이옥신이 발견되어 수입이 중단되는 사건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다이옥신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신경계, 내분비계, 생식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남성에서는 정자수 감소나 생식기 발달 이상과 같은 문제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프탈레이트는 플라스틱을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쓰이는 대표적인 첨가물입니다. 플라스틱 용기와 식품 포장재는 물론 가전제품이나 가정용 바닥재까지 아주 다양한 곳에 사용되고 있죠. 프탈레이트가 난임과 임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이 물질은 호르몬 작용을 방해하고 생식 독성이나 신경 독성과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구조를 가져 체내에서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비스페놀A는 플라스틱 제품을 코팅할 때 널리 사용되는 물질로 젖병과 물병, 식품용 스티로폼 용기, 통조림 캔, 영수증 종이에까지 다양한 곳에 쓰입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플라스틱 용기에 담으면 이 물질이 쉽게 녹아 식품 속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비스페놀A는 소변으로 배출되긴 하지만 일정 수준 이상 노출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남성에게는 발기부전이나 무정자증을 유발할 수 있고 여성에게는 자궁질환 위험을 높이며 기형아 출산이나 성조숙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현재 비스페놀A 검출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물질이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환경호르몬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순간은 바로 플라스틱 용품을 사용할 때입니다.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를 그대로 넣어 음식을 데우거나 뜨거운 국물을 비닐봉지에 담는 행동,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계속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환경호르몬은 우리 몸속으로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플라스틱 대신 유리, 세라믹, 스테인리스 제품을 활용하는 것이 좋고, 제품을 구매할 때 BPA free, 프탈레이트 free와 같은 표시가 있는지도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플라스틱은 종류별로 안전성이 다른데요. 간단히 PP, PET, PC, PVC 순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PP는 고온에 강해 내열 용기로 적합하며 PET는 생수병이나 일회용 컵에 쓰이지만 뜨거운 물을 담으면 찌그러지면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 PC는 내충격성이 뛰어나 건축 외장재로 활용되지만 환경호르몬이 배출되어 식품 용기로는 적합하지 않고, PVC는 고무대야, 호스, 필름 등에 쓰이지만 열에 약해 환경호르몬과 다이옥신을 방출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의 용기 바닥에는 이러한 종류가 표기되어 있으니 사용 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면 안전에 도움이 됩니다. 환경호르몬은 작은 습관들이 쌓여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생활 전반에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일회용기에 담으면 다량의 환경호르몬이 흘러나올 수 있으므로 배달음식보다는 직접 조리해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영수증 종이에도 환경호르몬이 포함되어 있어 맨손으로 자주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모바일 영수증을 선택해 노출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임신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몸을 돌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일상의 작은 습관들부터 하나씩 바꿔가는 과정일지 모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